여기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이 이른 시간, 시간을 구별하였고 마음을 구별하였고 장소를 구별하였습니다. 이 구별한 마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오늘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삶의 문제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 깨달은 자도 있고 누리는 것도 있고 어려움 겪는 것도 우리의 삶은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삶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사백십이 장, 통일 찬송가는 사백육십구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룻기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 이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 함께 읽기는 이십 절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룻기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이제 룻기 이 장 십오 절부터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어제는 이제 보아스와 룻의 그 식탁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보리 추수식에 밭에 둘러앉아서 맛있는, 어떻게 보면 새참을 먹는 것과 같았습니다. 밥도 먹고 뭐 차도 마셨, 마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겠죠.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아는 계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어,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공동체에 만약에 예수 믿겠다고 외국인이 우리 공동체에 왔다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곳에서의 그, 사, 그 상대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우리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사람들은 루, 또 보아스는 룻에게 질문했을 것입니다. 모압 사람들 예전에는 우리한테 왜 그랬대요? 이렇게 질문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룻님은 그분의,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예, 예전에 그 뭐 모압의 지금처럼 뭐 지금의 관점으로 질문해 보자면 뭐 모압의 맛집, 뭐 어디가 경치가 좋은지, 또 그 모세가 올라갔던 그 느보산, 그곳의 전망이 정말 좋은지 이렇게 물어봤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 지금 방금 언급한 그 대화의 내용은 온전히 제가 이제 뭐 개인적인 상상에 의해서 만들어낸 이야기지만 우리 일상의 대화가 뭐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둘은 아무도 아마도 그 과거의 삶과 현재의 삶 그리고 앞으로의 삶을 잠시나마 그 밥을 먹으면서 나눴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식탁의 교제는 단순히 어, 먹을 것을 같이 먹는 그 표면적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같이 함께 식사할 수 없는 그 대상이 함께 모여 식사함으로 그 하나님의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한 식사, 그 밭의 주인과 자신의 일꾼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극빈한 자, 그 이삭 줍는 과부와의 그 식사, 그 하나님의 율법을 먹고 마시는 그 일상에서 실현되어지고 있음을 룻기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을 베풀고 섬김으로 과부에게 그 생명의 삶을 살 기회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유대인 보아스를 통해서 이방인 여자 룻에게 흘러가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이런 식탁의 교제가 끝나자 이제 보아스는 특별 대우를 과거에도 했었는데 그 전에도 했었는데 또 특별 대우를 또 합니다. 그것이 십오 절에 나옵니다. 오늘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라고 합니다. 곡식단 사이에서 그 또 이삭을 줍도록 허락합니다. 곡식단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보리를 베어서 묶음으로 모아둔 것입니다. 탈곡하기 전에 그렇게 모아둔 뭉치들입니다. 그러면 곡식단 주변에는 이삭들이 아마 더 많이 떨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보아스가 배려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입니다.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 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의도적으로 뽑아서 버리라고 합니다. 이젠 뭐 대놓고 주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주운 보리가 어, 한 에바쯤 된다고 합니다. 성경은 그, 그녀가 주운 게 한 에바쯤 된다고 합니다. 한 에바는 어, 양으로 이십이 리터가 정도 된다 합니다. 그러면 생수 이 리터짜리 그 마트에서 파는 거 그거 열한 개 가득 찬 양입니다. 그리고 이 네모난 깍 그 되라고 하죠. 우리 쌀 이렇게 풀 때 그거 열두 대 정도 되는 양입니다. 이 정도면 한 몇 주 먹나요? 그죠? 한 몇 주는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아무튼 그 후에 이제 룻이 자신이 획득한 보리와 보아스가 준 그 볶은 곡식 따로 챙겨준, 아까 먹다 남, 그 전에 우리가 앞서도 봤지만 먹다 남은 볶은 곡식을 함께 가지고 시어머니에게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있었던 일을 자세히 전달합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는 오늘은 어디서 일했냐? 이 볶은 곡식은 누가 줬냐? 이렇게 궁금해하면서 너에게 이렇게 베푼 자에게 복, 복 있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매우 만족해하면서 기뻐했습니다.
어, 나오미가 좋아하는 모습을 어, 보면서 룻이 또 이야기했습니다. 그거 보아스 밭에서 일해서 가져온 거고 볶은 곡식도 따로 챙겨주던데요. 이렇게. 그리고 같이 밥도 먹었어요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나오미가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오늘 이십 절에 말씀을 한 것입니다. 이십 절을 제가 새 번역 버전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말하였다. 그는 틀림없이 주님께 복받을 사람이다. 그 사람은 먼저 세상을 든 우리 식구들에게도 자비를 베풀더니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한결같이 자비를 베푸는구나. 나오미가 그에게 말을 계속하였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운 사이다. 그는 집안간으로서 우리를 맡아야 할 사람이다. 새 번역으로 이렇게 조금 더 쉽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이제 혹시나 하면서 보아스가 우리 집안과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음을 그녀가 느끼고 감을 잡은 것입니다. 기업 물을 자라 표현했습니다. 개역개정으로는 기업 물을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무르다, 이 원어는 가알이라는 단어입니다. 나중에 고엘이라는 표현으로도 바뀌는데 되찾다, 그리고 무르다, 구출하다, 속량하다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생소하지만 그들에게는 이스라엘의 그 제도가 있습니다. 그 고엘 제도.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쉽게 해서 내가 그거 어떤 일이 있으면 내가 그거 물어줄게입니다. 막 이렇게 앙 이렇게 물어주는 게 아니라 이 값을 치르고 어, 가져오겠다는 얘기를, 대신 값을 치르고 가져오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은 이스라엘에서 어떤 남자와 아내, 자녀 또는 땅을 남기고 죽었을 때 그의 친족이 또 그의 과부와 결혼하고 그 땅을 차지하여서 가문을 지킬 그 책임을 지는 관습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오미는 자기 가족에게 앞으로 이제 삶의 미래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소망을 품기 시작합니다. 보아스가 그가 보아스 그가 기업 물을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의 어, 그 관계가 그렇게 되기 때문입니다. 보아스가 나오미 가정, 룻의 가정의 기업 물을 자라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부 둘의 가정을 책임질 의무가 있는 자가 그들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지금 생존이 어려운, 먹고 살기도 어려운 시기에 자신들을 책임질 수 있는 한 사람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룻기 처음 시작할 때 그들의 시대는, 시기는 어떤 시기였습니까? 당시는 사사가 치리하던 시기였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에서도 잘 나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삶이 하나님 없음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삶이 완전 어떻게 보면 개차반이었던 시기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살던 시기였는데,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고엘의 의무를 다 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움에 처한 그 친척들을 도와서 자신들의 가문을 대대로 이어가는 그 하나님의 율법을 실천하지 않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한 가지 예로 고엘의 의무 중에 땅 무르기가 있습니다. 가나안에서 땅이 친족 이외 사람에게 그 땅이 팔렸을 때 그 친척이 그 땅을 대신 사주는 것으로 땅 무르는 그 역할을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이제 분배받으면서 그 땅을 유지하기 위한 하나님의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것을 실천하지 않고 무시하면서 살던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의 가정을 보시면 잘 압니다. 유대 땅, 유대 땅이 흉년이 들어서 엘리멜렉과 함께 모든 것을 그 땅을 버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약속의 땅을 버리고 모압 땅으로 살아, 사, 어, 모압 땅으로 이사가서 산 것, 그것 자체가 이들 가운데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말씀을 무시하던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오미의 가정은 그곳에서 남편도 잃고 아들도 잃고, 하지만 여호와 은혜의 베푸심의 그 소식을 듣고 그녀가 발걸음을 내디뎠고 믿음의 며느리와 함께 돌아왔더니 떡하니 그 가운데 기업 물을 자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친척은, 그 남자는, 그 기업 물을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행하던 자였습니다. 이삭 줍기를 하러 나갔더니 레위기의 말씀을 실천하던 자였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구 절에서부터 십 절의 말씀, 그거 곡식을 거둘 때에 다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그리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서 버려두라는 그 말씀을 신실하게 행하던 자였습니다. 그 사사가 치리하던 시대에 이 신실하던 보아스가 존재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나오미의 고백에서도 오늘 새 번역으로도 읽었던 이십 절의 말씀에서 어, 그는 엘리멜렉이 살아있을 때도 그 아들들에게 잘했다고 했습니다. 그 엘리멜렉과 그 아들들에게 어, 살아있을 때도 이 땅에서 자비를 베풀었던 자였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나오미는 이제 마음속에 자그마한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이제 살아갈 새 힘이 돋아나게 된 것입니다. 왜냐, 그 보아스는, 그 기업 물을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로 실천하고 그의 일상 가운데서 삶에서 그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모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그 율법인 고엘의 의무도 당연히 그가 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이 이십일 절에 이제 룻이 보아스에게 자신에게 한 말을 덧붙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에 더 추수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추수 기간에 더 이삭 줍기를 할 수 있는 그 배려를 함으로써 나오미는 이 말을 통해서 더욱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룻기 오늘 본문에서 보아스의 그 섬김과 베품이 나오미와 룻의 어떤 비극적인 그 삶으로부터 지금 구원해내고 있는 것을 룻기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고엘의 제도에서 어, 고엘의 제도에 대해서 잠시 언급했었는데, 그 보아스는 나오미의 남편과 아들들이 살아있을 때부터 그 고엘의 의무를 베풀었던 자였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신실한 자가 나오미와 룻의 삶에 관여해서 이제 그들의 삶을 구원해내고 있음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고엘이라는 제도로 완벽히 이제 구원해내는 그 모습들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룻기의 이 고엘이라는 단어, 그 가알이라는 단어가 사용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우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육 절에 어, 그 고엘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기서 건지신이 이 고엘의 그 단어입니다. 같은 오늘 사용된 단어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어, 이스라엘 그 야곱의 고백입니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이 건지신의 뜻이 이 고엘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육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속량하여가 바로 그 고엘입니다. 그, 그 단어의 뜻, 그 고엘을 여기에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창세기에서 건지신, 그리고 여기 출애굽기에서는 속량하여, 이 두 단어가 고엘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보아스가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행위는 단순한 섬김과 그 이웃의 베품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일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보아스를 통한 룻과 나오미의 구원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결단한 그 발걸음과 룻의 고백, 그들의 신실한 반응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는 이 보아스를 통해서 그녀들을 환난으로부터 건져주시고 또 그녀들을 속량하여 주고 계심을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로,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삼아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공동체, 이방의 사람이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지금 룻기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된 룻기의 보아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 한 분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기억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 그분의 사랑이 전제된 그 희생과 섬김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버지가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하셨습니다. 사망의 권세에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셨습니다. 네, 값을 치르고 값을 무르고, 오늘 나오는 그 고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의 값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값은 룻과 나오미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향한, 그리고 모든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헤세드라는 것을 지금 룻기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보아스, 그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실천이 그녀들에게 일상의 삶을 지금 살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비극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그녀들에게 구원의 손길이 되었습니다. 보아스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그의 섬김과 베품이 그녀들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고 또 생명을 연장케 했습니다. 보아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자로서 그와 관계한 나오미와 룻이 은혜를 입고 있음을 룻기가 말씀합니다. 그래서 보아스의 모습에서 그 이스라엘의 백성을 광야에서 입히시고 먹이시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또 보아스의 모습에서 가난한 자들과 과부들과 어린아이들과 죄인들과 함께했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게 합니다. 또 보아스의 모습에서 상대에게 소망이 되게 하고 삶의 새 힘이 솟게 하고 살리는 일을 통해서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구속의 역사를 하시는 성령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영혼영 모든 존재 그 세계에서 일하시는 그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오늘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소유한 자, 그 생명의 근원 되신 그분이 우리에게 만약에 존재한다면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와 관계한 자들이 그 열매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의 근원을 소유했기 때문에 우리와 관계한 자들이 그들이 생명의 길로 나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하고 관계된 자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뭐 친인척이 있을 수 있고 또 직장에서 동료와 또 상사, 후배와 많은 이들 이 땅의 삶을 같이 살아갑니다. 우리가 생명의 근원을 소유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자로서 우리의 삶이 지금 어떠한가 깊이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오미와 룻이 보아스를 보며 새 삶을 위한 소망과 기대를 품고 있듯이 여러분도 동일하게 여러분과 관계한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통하여서 삶의 소망을 가지게 되고, 또 여러분을 통하여서 새 힘을 얻게 되고, 또 여러분과 일상을 함께 지낼 때 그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들의 몸에 흠뻑 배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맺힌 그 성령, 성령의 열매를 그들이 맛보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룻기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선포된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 보아스의 삶이 그 어두운 시기 가운데 신실하게 했던 그의 삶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고 성령님의 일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계획을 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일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소망을 갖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은 목요전도가 있습니다. 어, 함께 그 영혼구령의 사명에 여러분이 동참하시길 바라며 그 시간을 위하여서 여러분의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픈 자들과 멀리 떨어져 지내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있고 또 군, 군 복무 중인 지체들이 있습니다. 또 해외에 거주하는 지체들, 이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능을 앞둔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잘 준비하고 또 잘 검증받도록 여러분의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인 서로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용사들 또 기도의 동역자들인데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축복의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